2. 현재의 기억. 성령은 정녕 기억을 사용할 수 있으니 하느님이 몸소 기억 속에 계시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것은 과거 사건들에 대한 기억이 아닌 오로지 현재 상태에 대한 기억일 뿐이다. 너는 너무도 오랫동안 기억이 지나간 것만 간직한다고 믿는데 익숙해져서 그것이 지금을 기억할 수 있는 기술임을 깨닫기 어렵다. 세상이 기억에 부과하는 한계는 내가 세상으로 하여금 너에게 부과하도록 하는 한계만큼이나 엄청나다. 기억을 과거에 묶어두는 고리는 없다. 내가 기억이 과거에 있기를 바란다면 기억은 그곳에 있게 된다. 하지만 그 고리를 만든 것은 단지 너의 열망뿐이며 죄의식이 여전히 남아있는 듯한 시간의 부분에 그 고리를 걸어둔 것도 단지 너뿐이다. 성령은 기억을 사용할 때 시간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용한다. 성령은 기억을 과거를 간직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대신에 과거를 놓아버리는 방법으로 사용한다. 기억은 자신이 받은 메시지를 간직하고 주어진 메시지가 시키는 것을 행한다. 기억은 메시지를 작성하지 않으며 그 메시지의 목적이 무엇인지 정하지도 않는다. 몸이 그렇듯이 기억도 그 자체로는 목적이 없다. 기억이 너로 하여금 오랜 증오를 품고 있게 하는 듯하고 내가 간직해둔 불의와 상처의 그림을 너에게 보여준다면 바로 이것이 내가 기억의 메시지로서 요청한 것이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기억의 정체다. 기억의 지하 저장소에는 몸의 모든 과거 역사가 감춰져 있다.
과거는 살아있게, 현재는 죽어있게 하려고 만들어진 그 모든 이상한 연상물들이 그 안에 저장되어 있으면서 어서 너에게 와서 다시 살아나라고 명령을 내려주기만을 기다린다. 따라서 그 연상물들의 결과는 시간이 흐를수록 증폭되는 듯하다. 시간은 이미 그것들의 원인을 가져가 버렸지만 말이다. 하지만 시간이란 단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의 다른 측면일 뿐이다. 시간은 내가 자신에 대한 진리를 감추려고 사용하는 다른 모든 속성들과 협조하여 일한다. 시간은 무언가를 가져가 버리지 않으며 그것을 되돌려줄 수도 없다. 하지만 너는 과거과 현재의 원인이라도 되는 듯이 시간을 이상하게 사용한다. 현재는 그 원인이 사라졌기에 어떤 변화도 일어날 수 없는 결과일 뿐이다. 하지만 변화는 지속될 원인이 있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되지 않을 것이다. 현재의 원인이 사라져버렸다면 현재에는 어떤 변화도 일어날 수 없다. 내가 사용하는 대로의 기억은 과거만을 간직하며 따라서 지금에 반하여 과거를 간직하는 방법이다. 내가 자신에게 가르친 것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말라. 너는 아주 잘못 배웠기 때문이다. 더 나은 레슨을 배워 간직할 수 있는데도 무의미한 레슨을 마음에 간직하려 할 자가 누가 있겠는가? 오랜 증오의 기억이 나타날 때 그 원인은 사라졌음을 기억하라. 따라서 너는 그 기억의 목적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다. 내가 지금 그 기억에 부여하려는 원인이 그 기억을 만든 과거의 원인이 되게 하지 말라. 그 원인은 사라졌음에 기뻐하라. 너는 바로 그 원인에서 사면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 대신에 지금 받아들인 원인의 새로운 결과를 여기에 있는 결과와 함께 보라. 너는 그 사랑스러움에 놀랄 것이다.
그것들이 가져다주는 아주 오래된 새로운 아이디어는 너무도 오래되어서 너희 지각이 보는 기억의 전체 범위를 훌쩍 뛰어넘는 원인의 행복한 결과일 것이다. 너는 이 원인을 잊으려 했지만 성령은 그것을 너를 위해 기억해왔다. 이 원인은 사라지지 않았으니 성령은 그것이 잊히도록 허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 원인은 결코 변한 적도 없으니 성령이 그것을 너희 마음에 안전하게 간직하지 않은 때는 결코 없었기 때문이다. 너는 내가 그 원인을 기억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으며 따라서 그것의 결과는 정녕 새로워 보일 것이다. 하지만 그 원인이 내 마음의 자리를 비운 적은 결코 없었다. 아들이 아버지를 기억하지 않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내가 기억하는 그것은 결코 없었다. 그것은 내가 원인과 혼동한 원인 없음에서 나왔다. 내가 그동안 원인이 없기에 결코 결과일 수 없는 결과를 기억해 왔음을 배운다면 내가 기억하는 그것은 웃음거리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기적은 너에게 영원히 현존하는 원인에 대해 상기시켜준다. 그것은 시간과 장애물에 의해 전혀 훼손되지 않았으며 그 정체가 결코 바뀌지 않았다. 너희는 그 원인의 결과들로서 그 자체만큼 변함없고 완벽하다. 그 원인의 기억은 과거에 있지 않으며 미래를 기다리지도 않는다. 그 원인은 기적에서 드러나지 않는다. 기적은 단지 그 원인이 사라지지 않았음을 상기시켜 줄 뿐이다. 내가 너희 죄에 대해 그 원인을 용서할 때 그 원인은 더 이상 부정되지 않을 것이다.
너 자신의 창조주를 판단하려 한 너는 아버지가 아들을 판단하지 않으셨음을 이해할 수 없다. 너는 아버지께 그의 결과들을 부정하려 하지만 그들은 결코 부정된 적이 없다. 원인이 없는 것 때문에 아들이 아버지의 뜻에 반하여 정죄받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은 결코 없었다. 너의 기억이 증언하려는 것은 단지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뿐이다. 하느님은 네가 두려워하는 그것을 행하신 적이 없으며 그것은 너도 마찬가지다. 따라서 너는 결백함을 잃지 않았다. 너는 치유되기 위해 치유가 필요 없다. 조용히 있으면서 원인이 그 자신의 결과들을 갖게 하고 그것을 방해할 어떤 것도 하지 않는 법을 가르치는 레슨을 기적 속에서 보라. 기적은 한순간 멈춰 고요한 마음속으로 조용히 찾아온다. 기적은 그 조용한 시간으로부터 부드럽게 뻗어나가기 시작하여 기적이 조용히 치유한 마음으로부터 다른 마음들로 뻗어나가서 그 조용함을 공유한다. 그 마음들은 기적이 눈부시게 확장하여 모든 마음들이 자신의 원인인 마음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결코 방해하지 않을 것이다. 기적은 공유하기에서 태어났기에 조용하지 않은 모든 마음에게 달려가 하느님에 대한 기억이 돌아올 때의 한순간의 고요를 안겨준다. 이러한 시간을 지체시킬 원인이란 있을 수 없다. 그 마음들 자신의 기억은 이제 조용하며 그 자리를 차지하러 온 것은 앞으로 완전히 잊히지는 않을 것이다. 시간은 성령에게 주어져 있으며 성령은 그에게 주어진 모든 조용한 순간에 대해 감사한다. 그 순간에 성령의 기억은 자신의 모든 보물을 하느님의 아들에게 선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보물은 바로 그를 위해 간직되어 왔다. 그에게 전해주라고 받은 보물을 성령은 얼마나 기쁘게 선사하는지. 성령을 창조하신 하느님도 성령과 함께 감사하시니 하느님은 당신의 결과들을 빼앗기고자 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아들이 받아들이는 그 순간의 고요함은 영원과 하느님을 반가이 맞아들여 그들이 머물러 살고자 하는 곳에 들어오게 한다. 그 순간에 하느님의 아들은 자신을 두렵게 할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느님에 대한 기억을 물리치려는 두려움이 없는 마음에 그 기억이 얼마나 빨리 떠오르는지 그 마음 자신의 기억은 사라졌다. 현재의 평화로 기쁘게 깨어나는 길에 그 마음의 무시무시한 이미지를 간직할 과거란 없다. 영원의 나팔 소리가 고요함 곳곳에 울려 퍼지지만 고요함을 방해하지는 않는다. 지금 기억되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두려움이 잊혀 무효화되게 한 바로 그 원인이다. 고요함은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소리로 말한다. 그것은 하느님의 아들이 그 소리를 차단하려고 현재와 과거 사이에 자신의 기억을 끼워 넣기 전부터 기억하는 소리이다. 이제 하느님의 아들은 현재의 원인과 그 선한 결과들을 마침내 알아차린다. 이제 그는 자신이 만든 것은 원인이 없고 어떤 결과도 만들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한다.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는 이것을 봄으로써 자신이 그 무엇도 할 필요가 없었으며 결코 하지도 않았음을 이해한다. 그의 원인은 정녕 그것의 결과들이다. 그 원인 외에 다른 과거나 미래를 낳을 수 있는 원인은 결코 없었다. 그 원인의 결과들은 변함없이 영원하고 두려움 너머에 있으며 죄의 세상을 완전히 넘어서 있다.
원인 없는 것을 보지 않는 대가로 내가 과연 무엇을 상실했는가? 하느님에 대한 기억이 상실을 대체하러 왔거늘 희생이 과연 어디에 있는가? 하느님에 대한 기억이 환상과 실제 사이의 좁은 간격을 가로질러 한순간이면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만들게 하는 것보다 그 간격을 메울 더 나은 방법이 있겠는가? 하느님은 이미 그 간격을 당신 자신으로 메우셨다. 하느님의 기억은 좌초된 아들을 그냥 지나쳐가면서 그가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건너편을 간신히 바라볼 수만 있는 기슭에 버려두지 않았다. 아버지는 그를 들어 부드럽게 건네주기를 뜻하신다. 아버지는 다리를 이미 놓으셨고 당신이 직접 아들을 다리 저쪽으로 건네주실 것이다. 하느님이 당신이 뜻하시는 일에 실패하시거나 내가 너를 위한 뜻에서 배제될까봐 두려워하지 말라.